인도 수출 과정에서 특별히 주의해야 할 사항, labeling 규정에 대해 알아볼게요.
인도의 화장품 labeling 필수 요건은 의약품 규정 1945에서 다루고 있고 규정 세부 사항은 화장품 규정 2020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Labeling은 화장품 포장에 따라서 표시해야 할 사항이 달라집니다. 1차 포장에서는 수납량을 제외한 모든 요소가 필요하고 2차 포장에서는 설명서, 지시사항과 같은 내용들이 제외됩니다. 단 화장품 포장에 2차 포장이 없다면 1차에서는 모든 사항을 표시해야 합니다.
아, 여기에서 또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라벨의 모든 정보는 영어로 기재되어야 한다는 거 꼭 알아두세요.
이외에 주의해야 하는 사항과 중요한 팩트들을 퀴즈를 통해 알아볼까요?
서로 다른 제조업자가 생산한 동일한 브랜드의 화장품을 수입하고자 하는 경우 등록 신청을 따로 해야 한다.
정답은 O. 개별 제조업자의 이름으로 각각 따로 등록 신청을 해야 하고 이에 따른 수수료도 각각 지불해야 합니다.
인도 내 판매 목적이 아닌 다른 나라에 수출할 목적으로 재포장을 위해 인도의 벌크 형태로 수입된 제품도 반드시 등록 신청을 해야 한다.
정답은 X. 이 경우 등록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수입자가 인도 중앙의약품표준관리국 본부로부터 필요한 허가를 받고 수입자는 해당 제품이 국내 판매 목적이 아님을 명시한 서면 의견을 제출하면 됩니다.
신청자가 등록증명서를 신청했고 아직 발급되지 않았는데 그 사이에 제조업자 또는 인도 대리인의 정관 또는 제조업자의 주소의 변경사항이 발생한 경우 신규 등록을 위해 수수료를 추가로 납부해야 한다.
정답은 X. 발급이 되기 전이라면 신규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추가 수수료는 없습니다.
제품의 상이한 포장 크기도 변형 제품에 해당된다.
정답은 X. 변형 제품은 기본 성분 구성은 동일하지만 색조가 다른 제품을 변형 제품이라고 합니다. 포장 크기가 달라지는 것은 동일한 제품의 포장 용량만 달라질 뿐 색조가 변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변형 제품이라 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인도의 화장품 수출 인허가 전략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K컬처 개방과 함께 많은 인도인을 사로잡을 수 있는 K-뷰티 시장이 함께 열리고 있는 요즘, 인도에서의 성공적인 K-뷰티 진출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